오늘은 예수님께서 세상의 빛이 되신다라는 그 의미에 대해서 우리 함께 묵상하기 원합니다. 여러분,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세상의 빛이라고 소개하시는 이 선언에는 중요한 진리가 담겨 있는데요. 예수님을 거부하고 있는 이 세상은 어두움이 가득하다. 이 세상은 어둡다라는 진리를 내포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어둠의 특징은 무엇입니까? 잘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. 여러분, 어두움 가운데 있으면요, 분별이 잘 되지 않습니다. 또 하나의 현상은 어둡기 때문에 길이 안 보이니까 달려갈 수 없다라는 겁니다. 근데 여러분, 어두운 세상 가운데 계속 빛이 없는 상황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문제는 무엇입니까? 대책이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. 어떻게 이 어두움을 물러가게 할 수 있을까? 그 힘이 없다는 것이 우리의 큰 문제입니다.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이 흑암의 권세, 어둠의 권세에서 우리를 끌어내시는 거예요. 오늘 예수님이 그 선언을 하는 것입니다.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주님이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, 그 예수님을 따르고 믿는 자에게 생명의 빛을 비춰주시죠. 생명을 빛을 비춰주시면 어떤 일이 경험되어집니까? 첫 번째는요, 어둠이 물러가고 분별력이 생긴다는 것입니다. 무엇이 진리인지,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분별할 수 있게 됩니다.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줄 만큼 하나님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는구나. 이렇게 비참한 상태에 있는, 스스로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는 나를 하나님 너무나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내어주실 만큼 나는 소중한 존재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에요. 여러분, 두 번째는 이거예요. 어떤 문제를 만나도 길이 보이니까, 또 함께 하신 하나님 보이니까 달려가서 그 문제를 뛰어넘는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. 어떤 문제를 만나도 더듬거리지 않고, 어떤 문제를 만나도 주눅들지 않고 그 문제를 향해서 달려나가 그 문제를 해결하게 된다는 것이에요. 세 번째는요, 우리가 빛 되신 예수님을 가까이 갈 때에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예수님의 생명의 빛이 우리의 내면에 비춰지면 생각이 밝아집니다. 어두움의 생각, 죽음의 생각, 이 육신의 생각이 떠나가고요. 그 빛이 비춰지면 영의 생각, 생명의 생각, 평안의 생각이 찾아오는 것이에요. 세상 사람들은 안 되는 거, 부정적인 부분에 계속 몰두해 나가지만 그 주님을 붙잡는 사람들에게는 생각이 바뀌어서 열매를 맺게 한다는 것이에요. 여러분, 이번 한 주도 그 빛 되신 주님을 가까이 해서 주님 안에서 살아나는, 주님 안에서 길이 보이는, 주님 안에서 참된 것과 거짓된 것을 분별해내는 우리 함께하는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.